제갈량, 와룡, 제갈공명은 삼고초려 찾아온 유비에게 북방의 조조, 동쪽의 손권과 함께 서쪽을 정복하자는 천하삼분지계를 권하여 촉한을 세우게 하였다. 유비가 조조군에게 쫓기자 형인 제갈근이 모시는 강동의 오나라 손권과 동맹을 맺었고 적벽대전에서 조조군의 화살을 소진시키고 동남풍을 예견하여 화공으로 승리를 거두게 하였으며 한중에서 조조군을 물리치고 유비가 한중왕이 되게 하였다. 유비가 죽자 아들 유선을 보좌하여 남정을 하였는데 남한의 맹획을 일곱 번 잡고 일곱 번 놔주는 칠종칠금하였다. 그리고 출사표를 내고 북벌을 일으켰으나 조자룡의 활약에도 마속이 패배하여 처형하였으며 팔 년 동안 다섯 차례나 공격하였으나 위나라 사마의의 방어에 막혔고 결국 전쟁 중 오장원에서 오십사 세에 사망했다.